자, 오늘 과학 수업, 수업입니다. 씨가 싹 트는 과정은 어떠한가요? 씨가 어떻게 싹을 틔워서 어떻게 자랄까? 그 과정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씨앗에서 바로 식물로 자라진 않겠죠? 예, 씨앗에서 천천히 어떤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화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살펴봅시다. 교과서 오십육 쪽 내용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씨는 알맞은 환경이 되면 땅속에서 싹이 터서 땅 위로 올라옵니다. 예, 땅속에서 씨앗이 발아되면서 땅을 뚫고 올라오게 되죠. 강낭콩 속 모양을 관찰하고 씨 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그리고 싹이 트는 과정이 어떠한지 알아봅시다. 탐구활동입니다. 씨가 싹 트는 과정 관찰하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을 쪼갠 것. 그 다음에 물을 주어 싹이 튼 강낭콩, 물을 주어 싹이 튼 강낭콩 쪼갠 것. 돋보기로 보고요. 투명한 플라스틱 컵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탈지면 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일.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과 물을 주어 싹이 튼 강낭콩의 겉모양과 속모양을 관찰하고 글이나 그림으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아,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를 잘 듣고 실험 관찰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강낭콩인데요. 우선 이 강낭콩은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전혀 물을 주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물을 꾸준히 주어서 이렇게 싹이 튼 강낭콩이에요. 뿌리가 먼저 이렇게 나온 강낭콩인데요. 이것을 반으로 쪼개서 안쪽을 본 거예요. 안쪽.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을 안 준 것을 반으로 쪼개, 쪼개서 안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펼쳐 놓은 거예요. 자, 요 그림을 보고, 어, 잘 확대해서 한번 보세요. 어떤 특징이 있나 이런 것들을 잘 보고 실험 관찰책에다가 정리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실험 관찰책 선생님이랑 하나하나씩 같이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실험 관찰 음, 이십칠 쪽을 같이 펴세요. 씨가 싹 트는 과정은 어떠한가요? 탐구활동 씨가 싹 트는 과정 관찰하기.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과 물을 주어 싹이 튼 강낭콩의 겉모양과 속모양을 관찰하고 글이나 그림으로 나타내어 봅시다. 교과서 사진을 보면서 자, 겉모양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게 물을 주지 않은 겉모양이었죠? 이렇게 길쭉한 모양이었고, 그 다음에 짙은 갈색으로 예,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색칠을, 어, 선생님은 지금 파란색이 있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하는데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갈색으로 해주세요. 네, 갈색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겉모양을 그래서 둥글고, 네, 둥글고 길쭉하다. 자, 그 다음에 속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속 모양 안쪽을 보니까 여기 조금 작게 할게요. 자, 속 모양을 이렇게 똑같이 그림으로 그려봅니다. 근데 이렇게 동그랗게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싹이 있다는 거. 하얗면서 싸얗게 있었죠. 자, 그래서 뿌리와 잎이에요. 잎은 있으나 납작하게 붙어 있죠. 자, 다음 물을 주어 튼튼 싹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 요 옆에다가 놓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예, 똑같이 둥글고 길쭉한데 여기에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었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갈색이었어요. 여러분들 갈색으로 꼭 색칠하세요. 자, 뿌리가 자라서 밖으로 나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해요. 안쪽의 모습. 네, 안쪽의 모습을 그려보면 이렇게 음, 두 군데가 있는데 이 안에 이렇게 작은 잎이 있고 그 다음에 뿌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그쵸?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잎도 있고. 자, 잎을 여기 색깔이 약간 녹색이죠. 그쵸? 약간 녹색으로 칠해 주세요. 자, 그래서 잎이, 잎은 이제 자라니까 싱싱하고 색깔이 연노란색, 연녹색이다. 또는 노란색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실제 색깔로 여러분들 선생님과 같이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네, 교과서 이십육 쪽 잘 따라와야 됩니다. 오십육 쪽입니다. 오십육 쪽. 네, 이 번. 자, 플라스틱 컵에 탈지면을 넣고 물로 충분히 적신 뒤 탈지면 위에 강낭콩을 놓습니다. 여기 컵 위에 어, 탈지면을 놓고요. 물로 충분히 적신 탈, 강낭콩을 놓는 거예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서 얘, 얘들이 이렇게 뿌리를 내리, 내리면서 어떻게 자라는지를 관찰하는 그런 과정이랍니다. 자, 교과서 오십칠 쪽입니다. 삼 번, 강낭콩이 싹 터서 자라는 과정을 관찰하며 글이나 그림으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강낭콩이 싹 타서 자라는 과정이 여기 그림으로 잘 나와 있어요. 처음 일 일에는 땅속에 숨은 강낭콩이 딱딱하게 있죠. 그 다음 물을 충분히 흡수를 하면서 점점 삼 일에서 오 일 사이에는 점점 부풀어요. 네. 그러면서 오 일이나 칠 일이 지나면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해요. 네, 이 하얀 부분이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일주일에서 십 일이 지나면 딱딱한 껍질이 벗겨지고, 중요합니다. 떡잎 두 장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껍질을 벗으면서 떡잎이라고 그래요. 가장 처음 나오는 잎, 떡잎 두 장이 나와요. 대략 십 일 정도 걸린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뿌리도 점점 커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여기 줄기도 점점 커지기 시작해요. 요 떡잎 사이에 뭐가 나오냐? 본잎이 나오게 돼요. 떡잎 사이로 본잎이 나오는데 대략 십에서 십이 일 정도 걸리죠. 그러면서 뿌리도 점점 커지고 줄기도 커지고 떡잎은 그 역할을 다해갖고 본잎이 점점 많아져요. 떡잎이 시들고 본잎이 점점 커지면서 이제 강낭콩 그 잎을 보이면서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자, 강낭콩 속에는 뿌리, 줄기, 잎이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요거 그림으로만 설명을 했는데, 어, 선생님이 영상을, 어, 이 영상 말고 선생님이 클래스팅에다 올려놓을 거예요. 클래스팅에 강낭콩 싹 터서 자라는 과정, 요 과정을 꼭 따로 보시고 선생님 설명이 끝난 다음에 요걸 꼭 보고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자, 다시 설명으로 들어오세요. 강낭콩 속에는 뿌리, 줄기, 잎이 될 부분이 있습니다. 강낭콩이 싹 터서 자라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뿌리가 나오고, 가장 먼저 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두꺼웠던 껍질이 벗겨지고요. 땅 위로 떡잎 두 장이 나오는데 이 떡잎을, 이 잎을 떡잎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 떡잎 사이에서 본잎이 나오게 돼요. 가장 먼저 나오는 잎을 떡잎이라고 한다. 떡잎 두 장이 나온다.
그리고 옥수수는 싹이 틀 때 본잎이 떡잎 싸개에 둘러싸여져 나옵니다. 옥수수는 좀 다른데요. 이런 옥수수는 요 떡잎 싸개라는 거에 나오는데요. 요 떡잎 싸개 안에 본잎이 어, 둘러싸여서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자, 좀 어려운 내용이 있는데요. 강낭콩 속에는 어떤 부분들이 존재하느냐? 바로 뿌리가, 뿌리가 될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줄기가 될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잎이 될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부터 나오느냐? 뿌리부터 가장 먼저. 제일 먼저 뿌리부터 땅, 땅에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잎인데 그 중에 떡잎이라는 거. 떡잎이 나와요. 떡잎이 나오면서 줄기도 같이, 어, 잎은 줄기에 붙어서 나오는 거니까. 그런데 이 떡잎이 가장 먼저 나온 잎은 잎으로의 역할을 못하고 떡잎 안에 있는 이제 어떤 뭐가 같이 나오냐? 본잎이라는 게 나와요. 본잎. 예, 떡잎은 가장 먼저 이렇게 나오는 잎이지만 여기 나오는 것처럼 여기 나오는 것처럼 나중에 자라면서 이게 없어져요. 시들으면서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본잎들이 점점 나오고 많아지면서 크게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 이런 옥수수는 잎이 나오는 과정이 좀 다른데요. 요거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영상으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생각해 볼까요? 씨가 싹 튼 뒤에 식물은 어떤 모습으로 자라게 될까요? 요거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관찰책 이십칠 쪽입니다. 우리 어린이 실험 관찰책 이십칠 쪽입니다. 자, 강낭콩이 싹이 터서 자라는 과정을 그림이나 글로 나타내 봅시다. 자, 이걸 다 그리기 여러, 여러, 어린이 여러분 어려우니까 이렇게 자라는 모습, 어, 자라는 모습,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장면이 이 장면일 것 같아요. 떡잎이 나오는 거. 자, 흙 속에 이렇게 뿌리가 박혀 있고요. 네, 이렇게 줄기도 올라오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올라오는 게 떡잎이라고 그랬죠. 그쵸? 떡잎이 나오면서 여기 있었던 빨간색 이렇게 단단한 껍질을 이렇게 벗으면서 나와요. 갈색에 있던 껍질을 벗으면서 이렇게 올라오게 돼 있죠. 자, 선생님 여기는 흙이에요. 이 흙 속, 네, 여기 갈색으로 이게 점점 커지면서, 어, 요게 가장 먼저 나오는 떡잎, 떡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떡잎 사이에서 여기 나온 것처럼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줄기들이 있는, 있고, 콩에 처음 떡잎이 있는데 이 떡잎 사이에 이제 커다 조금 더 큰 본잎이 있어요. 이게 본잎이고 이게 떡잎이에요. 나중에 떡잎은 시들어서 없어져 버리죠. 이런 모습도 우리 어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개 잘 적어주면 돼요. 글로 쓰면은 가장 먼저 딱딱한, 딱딱하다. 근데 이제 점점 물에 부르쳐, 예, 불어요. 부푼다. 점점 커져요. 물을 흡수하면서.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뿌리가 나온다. 이것까지 적어야 돼요. 뿌리가 나온 다음에 껍질이 벗겨지면서 떡잎 두 장 사이로 본잎이 나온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더 생각해 볼까요? 씨가 싹 튼 뒤에 식물은 어떤 모습으로 자라게 될까요? 네, 씨가 싹이 다 났어요. 그 다음에 줄기, 줄기가 어떻게 될까요? 계속 약하게 있을까요? 줄기가 더 크고 그 다음에 굵게 자라요. 또 잎도 한두 개가 아니라 점점 많아지죠. 잎의 개수도 많아지고 잎의 크기도 더 커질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선생님이 강낭콩 자라는 모습 영상으로 따로 올릴 거예요. 영상으로 따로 올릴 거니까 영상 꼭 보세요. 영상을 꼭 보고. 자, 오늘 실험관찰 이십칠 쪽 정리해서 선-, 클래스팅 과제 또는 네, 카카오톡으로 선생님에게 제출하시기 바랍니다.